안녕하세요, 헬스키입니다. 스키 보통 어디서 구매하시나요? 제 는 너무 비싸고 그래서 중고로 많이 알아보시죠. 저도 중고로 알아보고 있는 도중에 유명한 중고거래 어플에서 말도 안 되는 조금 재미있는 그런 판매글들을 좀 봐서 그것들을 가지고 와서 재밌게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첫 번째 판매글인데 스키랑 스키 부츠랑 같이 묶어서 판매하는 것 같아요. 우선 가격을 보면 15만원이라고 합니다. 부츠만 보면 노르디카예요. 그리고 앞에 가격표가 붙어있는데 자세히 보면은 47만원이야. 와. 하지만 스키 부츠 가격으로 스키도 드립니다 라고 합니다. 이렇게 적어 놓으니까 부츠 가격으로 그 비싼 스키도 준다고 꼭 할 수 있는 멘트죠. 그리고 스키도 로시놀 스키입니다. 근데 요즘 볼 수 없는 스키 모양이죠. 카빙 스키가 아니에요. 그리고 길이도 183 같아요. 이야, 이걸 누가 타냐. 아니죠. 타고 싶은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가격이 너무 터무니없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부츠 판매글이네요. 그래도 앞에서 했던 가격보다는 많이 저렴해요. 케이스랑 부츠랑 스키, 스키폴 모두 세트로 묶어서 판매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가격이 나쁘지는 않아요. 5만원이면. 근데 장비 하나 정도 마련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문제는 좀 많이 오래된 것 같아요. 창고에 넣어두고 까먹으셨대. 근데 너무 오랫동안 까먹으신 것 같아요. 스키하고 폴 나왔네요. 스키하고 폴은 로시놀이네요. 스키 상태가 궁금하네요. 엣지 상태 봐야겠죠? 녹이 심하네. 그래도 관리하고 뭐 5만원 내고 풀세트 살만합니다. 근데 전 안 사요. 세 번째는 스키 판매글입니다. 가격도 세. 23만원. 최상급자 모델, 올라운드 모델, 최상급 카빙 스키, 그리고 소톤. 소톤 아주 부드럽게 잘 된다고 합니다. 가장 보편적인 사이즈는 이제 165예요. 상판의 상태는 깨끗해 보이죠? 근데 베이스 부분은 안 찍으셨어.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23만원 금액이면은 못해도 5년 안에 스키를 살 수 있어요. 언제적 거인지 기억도 안 나. 기억이 안 나. 한 10년 된 것 같은데 스키도 계속 좋아지게 그렇게 만들어지고 있는데 비슷한 금액이라면은 굳이 오래된 스키를 살 필요가 없겠죠. 네 번째는 살로몬 스키 풀세트 최상급 해전 스키 모델. 가격이 이때까지 중에 제일 셉니다. 45만원. 구입하실 때 180만원 정도 주셨다고 하네요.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저 살로몬 스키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부츠는 기억도 안 나고 스키, 부츠 전부 다 살로몬이네요. 그래도 이분은 베이스도 찍으셨어. 스키 판매하실 줄은 아는 분이에요. 뭐 전체적으로 상태는 무난합니다. 근데 굳이 45만원이면은 훨씬 최신 걸 구매할 수 있다는 거 좀 많이 비싸긴 하죠. 다섯 번째, 스키 폴 판매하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로시놀이 많은 것 같네. 예전에 한 20년 전에 로시놀이 뭐 킹왕짱이었나 보네요. 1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4번 정도 탔다고 하네요. 스키에 소질이 없으셨나봐.
동생분이 판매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스키에 대해서 잘 몰라요. 오빠분이 키가 큰 편이라 맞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 저렴하게 내놓는다고 하네요. 키랑 스키 사이즈를 비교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폴을 125cm 정도 쓰시는 거 보니까 키는 진짜 크신 분 같아. 여섯 번째, 노르디카 스키 부츠입니다. 택도 떼지 않은 완전 신상 5만원에. 이걸 왜 사놓고 안 쓰셨지? 멋과 기능은 오래전 모델이 더 이쁜 것 같다고 하셨는데 기능은 모르겠고 멋은 진짜 있네요. 멋이 뱄어. 버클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 마지막 판매글입니다. 헤드 스키 장비 세트 15만원. 이분도 막 스키 판매를 많이 해보시진 않은 것 같아요. 왜 스키하고 폴을 거꾸로 해놓으셨지? 마찬가지로 베이스 사진이 없어요. 하지만 이제 상판 상태나 부츠 상태만 보더라도 오래되어 보이죠? 한 20년은 된 것 같은데 근데 스키 진짜 예쁘네요. 부츠하고 노란색 개나리 같네요. 꼭 좋은 판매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중고거래가 되고 있는 스키 장비에 대해서 봤고요. 나름 좋게, 아주 좋게 봐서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되고 있는 글들도 있고요. 다른 건 호구 한번 잡아보겠다는 그런 글들도 있습니다. 모두 좋은 판매하시길 바랍니다. 스키는 중고거래하는 사이트가 따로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렸던 장비 가격대랑 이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장비 가격대랑 비교해보세요. 비교해보시고 합리적으로 중고거래하세요. 그리고 중고거래 사기당하지 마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